네, 삼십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음, 까다로워 보이는데 확실히 작년 시험이 쉬웠다는 게, 어렵, 어려운 시험이 아니었다는 게, 까다로워 보이지만 그냥 다 주어진 대로 그냥 넣으면 풀리는 문제라서, 네, 결국 뭐 시간이 문제였지. 네, 접근만 시도했다면 뭐 푸는 데는 그렇게 어, 어려웠진 않을 것 같고요. 오히려 이게 좀 복잡해 보이는데 여기 뭐 별 지급 총액은 여기 삼 번만 빼고는 쓸 일이 없어가지고, 네, 잘 접근해서 풀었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이 현금 지급 가구수 세 번째로 많은 지역과 다섯 번째로 많은 지역, 네, 구하라고 했네요. 다 힌트를 줬어요. 하나씩 빈칸이 있는 곳은요. 다. A는 전체 가구수 대비 코로나십구 지원금 가-, 지급 가구수 비율이 구십이 점 구이라네요. 전체 가구수의 하, 여기가 구십이 점 구 퍼센트 될 거라는 거죠. 자, 이거는요. 음, 일단 확실한 거는 소수점은 절대 나올 수가 없다는 거. 네. 그리고 전체적으로 느낌을 볼 때 왠지 십 자리, 아니, 일의 자리도 영이 될 것 같다는 거. 네, 아닐 수도 있지만요. 네. 그 정도로 보고 접근을 해야지 이 소수점 여기 나왔다고 여기, 여기까지 정확히 계산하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어차피 십의 단위로 그냥 끝난다고 한번 생각을 한다면요. 네. 아닐 수도 있지만요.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, 저는. 네. 더군다나 이런 좀 쉬웠던 시험에서 여기 다 십 자리, 십의 자리, 일의 자리 한 개도 없이 주고 나서 여기를 일의 자리 넣기는 조금 그럴 것 같네요. 네. 자, 사삼육공에 구십이 점 구요. 대략 칠 퍼센트 정도 빠지겠네요. 칠 퍼센트 빠지면 뭐 대략 칠, 사, 이십팔, 이백팔십에 뭐 이십 정도 빠지겠네요. 그럼 삼백 정도 빠지고 영 점 일 더하고 여기서도 육에서도 육, 육십에서도 칠 퍼센트를 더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대략 삼백십 정도 빠진다고 본다면요. 삼백십, 삼백십 정도 빠지면 사공오공 되겠네요. 사공오공 되겠고요. 이걸 가지고 바탕으로 여기를 구하면 천에서 오백구십 배니까 사백십 될 것 같네요. 뭐 B는 이미 주어졌고요. 그 다음에 보면은 지역별 지급가구 수 대비 신용체크카드 비율은 H가 팔십사 점 육, C는 육십이 점 사이네요. 두 가지 구할 수 있겠네요. 자, 여기 팔십사 점 육이라고 했으니까, 자, 팔 하면요, 팔십 퍼센트 하면요 백사죠. 백사니까요. 거기에 대략 사 점 육 퍼센트 하면 백십 정도 되겠구나. 네. 그럼 여기 십 나오겠네요. C는 육십이 점 사라고 했으니까요. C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육십 퍼센트, 저렇게 하면 육십이 퍼센트, 육십이 점 사 퍼센트 하면 육백이십사 나오겠네요. 네. 천에 육십이 점 사 퍼센트 하면 육백이십사 나오고요. 여기에 십에 육십육 퍼센트 하면 그냥 육백삼십 간단히 나오겠네요. 그러면요, 여기는요, 육백삼십에 이백삼십에 팔백육십이니까 뭐 백오십 나오나요? 음, 백오십, 네, 나올 것 같네요.
그 다음요. 여기까지 했고요. C, H도 했고요. 어, D는 코로나 지원금 가구수 대비 상품권 방식의 지원 가구수 비율이 이십일 점 오 퍼센트 됐네요. 어, 상품권 방식이 이십일 점 오다. 자, 마찬가지로요. 자, 천이백십인데 오분의 일 정도 하면요. 이십 퍼센트 하면 오분의 일이니까요. 그럼 대략 이백오십, 아니요, 이백사십 정도 나오네요. 이백, 뭐 이백사십이 나오나요? 정확히는요. 어, 이백사십이 나오네요. 거기다 일 퍼센트 정도 하니까 이백사십이에다가 일 퍼센트 정도 더하니까 대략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더하니까 십팔 정도 더하면 딱 맞겠네요. 그러면 이백사, 오, 육십 나오겠네요. 이백육십이니까 천칠십 하면은 어, 백사십 나올 것 같네요. 네. 그 다음에 이는 지원급 가구, 지급 가구의 평균 지원금이 육십오만 원이다 했네요. 어, 여기가 어, 삼천구백육십오만 원. 뭐 만만 따지면요. 어, 삼천구백만에 뭐 육십오, 삼, 삼천구백만 나누기 육십오 정도 나오겠네요. 네. 그러면 어, 육, 육십육이니까 육백 나올 것 같네요. 정확한 단위를 따지기보다는요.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 육십일 수는 없는 거고요. 그렇다고 갑자기 육천이 나오기는 그것도 너무 이상하고요. 아, 그러네요. 전체 가구수 자체가 어, 이가 육백이십인데 육십도 안 되고 육천도 안 되니까 그냥 너무 자릿수 신경 쓰지 말고 어, 육십육에 삼십육에 육오 삼십, 삼백구십 나오니까 육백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. 네. 자릿수를 신경 쓸 이유가 없으니까요. 그러면요, 사백십에 백이십이니까 백십이니까 오백이십이니까 여기가 팔십 되겠고요. G는 설명 필요 없이 그냥 나와네요. 어, 사십 되겠네요. 네. 우연인지 의도한 건지 순서대로 그냥 쭉 내림차순이네요. 네. 세 번째로 많은 지역 C, 다섯 번째로 많은 지역 E. 그래서 정답은 어, 삼 번 되겠습니다. 네. 뭐 접근만 하셨다면 문제를 푸는데 그렇게 어려움은 없었을 겁니다. 시간은 시간이 문제였겠죠. 네. 어려운 건 아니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결국 지구 전체 가구수니까 어, 일의 자리 소수점 자릿수가 나올 수가 없다. 그러니까 계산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좀 근사치로, 네. 더군다나 십 단위, 일의 단위까지 갈 필요도 없으니까 어, 근사치로 좀 보시면 계산하기는 좀 더 편하셨을 거다. 어, 이거 한번 보였으면 좋겠네요. 네. 문제 삼십구 번의 정답 삼 번이었습니다.